코스트코에는 어떤 신제품이 있는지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? 망고 젤리 천이십 그램 삼십 그램 서른네 개 만 사천사백구십 원. 망고 젤리 냉장고에 넣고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하하. 로얄티 유기농 루이보스 티 이 점 오 그램 백육십 개 만 사천구백구십 원. 저는 구매해서 커피 대신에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. 백제 필승의 잔치국수 이백삼십오 그램 여덟 개 만 육천구백구십 원. 잔치국수 해 먹으려면 힘든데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 좋았어요. 해태 맛동산 구백삼십 그램, 구십삼 그램 열 개 팔천구백구십 원. 마트에서 구매하면 너무 비싼데 대량하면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. 롯데 스낵 모음 이십 개에 만 육천삼백구십 원. 제가 좋아하는 과자가 모음으로 양이 많아요. 가성비 좋은 제품이네요. 오리온 알맹이 믹스팩 천이백구십육 그램 삼십육 그램 서른여섯 개 만 이천사백구십 원. 파채 오백 그램 국내산 삼천구백구십 원. 자두 이 킬로그램 국내산 만 사천구백구십 원. 골드망고 네 개 원산지 태국 이만 구백구십 원.
실키핑크 토마토 이 킬로그램 원산지 국내산 만 삼천구백구십 원. 생물전어 원산지 국산 킬로그램당 단가 만 천구백구십 원. 생물병어 원산지 국산 킬로그램당 단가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. 생물오징어 원산지 국산 킬로그램당 단가 만 육천구백구십 원. 무가염 포션버터 십 그램 백 개 원산지 프랑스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. 브레드앤버터 피노누아 칠백오십 밀리리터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. 브레드앤버터 샤도네이 칠백오십 밀리리터 이만 팔천구백구십 원. 아이리쉬 위스키 오만 오천구백 원. 국매콤한 족갈비 구백사십 그램 두 개 만 구천칠백구십 원. 호두과자 스물여덟 개 만 이천구백구십 원. 게스 여성 다운 자켓 육만 구천구백 원. 컬러는 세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세요.
게스 남성 풀집 니트 오만 구천구백 원. 게스 긴 소매 맨투맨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. 컬러는 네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세요. 골프캡 and 바이저 두 개 한 세트 삼만 육천구백구십 원. 성인 워크자켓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. 쿠게버 통오중 웍앤냄비 이십 센티미터 겸용 뚜껑 오만 구천구백 원.
오가닉 팬티 다섯 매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. 버버리 남성 반소매 폴로 오십구만 구천 원. 할로윈 장식 움직이는 몬스터 이십팔만 구천구백 원. 할로윈 장식 디즈니 펌킨하우스 십삼만 사천구백 원. 할로윈 장식 엘이디 호박 장식 세 개 한 세트 칠만 구천구백 원. 할로윈 데코 쿠션 한 개 만 삼천사백구십 원.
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행복이 찾아옵니다.
다음에도 더 많은 좋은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 다음에 다시 뵐게요.